벨라는 무슨 대단한 의지라도 생긴 양 정체 모를 군중을 헤치고 나아가는데 그 몸부림 하나하나에 절박함이 아주 질척하게 묻어난다. 장면은 아무런 개연성도 없이 조잡하게 전환되고 어느새 그녀는 대도시는 온데간데 없이 광활한 숲속을 목적도 없이 내달리고 있다. 마침내 도착한 곳은 둘만의 지워지지 않는 추억이랍시고 꾸며놓은 에드워드의 초원인데 그 경치 한번 지독할 정도로 유치찬란하다. 초원 저편에서 웬 정체불명의 노파를 발견하더니 이 어처구니 없는 전개에 그저 넋이 나간 표정이다. 숨막히는 유치함이 절정에 달한 바로 그 순간 에드워드가 초원 위로 등판하는데 그 모습은 어김없이 비현실적으로 완벽해서 눈 뜨고는 못 봐줄 지경이다. 벨라는 그가 햇빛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을 막으려 발버둥 치는데 노파가 그의 몸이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것을 볼까봐 미칠 듯이 두려운 것이다. 하지만 그는 태양 따위는 안중에도 없다는 듯 가장 찬란하게 반짝이며 그녀를 향해 똑바로 걸어온다. 그들이 나란히 노파에게 다가서고 벨라가 그들을 소개하려 하자 그 늙은 여인은 그녀의 행동을 거울처럼 정확히 모방한다. 벨라가 손을 들어 올리고 자신이 거울을 마주하고 있음을 깨닫는 그 순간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소름 끼치는 발견의 순간이다. 그녀는 노파를 보고 있던 게 아니었다. 그녀는 늙고 주름진 바로 자신의 미래를 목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섬뜩한 깨달음이 주는 충격은 그야말로 그녀를 송두리째 그리고 무자비하게 짓밟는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에드워드는 영원 불멸의 완벽한 얼굴로 그녀를 돌아보며 그야말로 영혼을 조각내는 한마디를 내뱉는다. 생일 축하해, 벨라. 그녀는 악몽의 강렬함에 심장이 격렬하게 요동치는 채로 엄청난 충격과 함께 잠에서 깨어난다. 그녀의 환상적인 아버지 찰리는 그녀 마음속의 폭풍은 전혀 감지하지 못한 채 생일을 축하해주러 방으로 들어온다. 그는 그녀에게 카메라와 엄마가 보낸 스크랩북을 건네주는데 이 두 선물은 나중에 이야기에서 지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러고 나서 찰리는 그녀가 나이 드는 것과 흰머리에 대해 시시껄렁한 농담을 던지는데 이건 그야말로 전형적인 아빠식 개그다. 하지만 벨라는 그 농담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고 진심으로 질겁하며 거울로 달려가는데 이는 그녀의 가장 깊은 불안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행동이다. 학교로 가는 차 안에서 라디오 뉴스는 실종된 등산객 3명을 보도하며 숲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을 불길하게 상기시킨다. 학교에 도착해서 그녀는 친구들의 사진을 찍으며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게 변하기 전 평범했던 삶의 한 조각을 필사적으로 붙잡는다. 에드워드가 나타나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지만 그녀가 나이를 먹는다는 사실 자체에 여전히 깊이 분개하고 있음을 간파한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공식적으로 그의 육체보다 한 살 더 많아졌다는 점을 꼬집는데 이는 그녀를 진정으로 고통스럽게 하는 현실이다. 그는 자신의 실제 뱀파이어 나이로 농담을 던지지만 그녀는 연상과는 사귀지 않는다며 재치있게 받아친다. 그리고 바로 그때 가장 놀라운 반전으로 제이콥 블랙이 바로 그곳에 서서 그녀를 보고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드러낸다.
그는 그녀의 생일을 놀려대더니 가장 사려 깊고 사랑스러운 선물인 손수 만든 드림캐쳐를 건넨다. 그들이 교실로 향하자 에드워드는 왜 제이콥은 선물이 허용되고 자신은 안 되는지 물으며 그의 소유욕을 은근히 드러낸다. 벨라는 자신은 그에게 보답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는데 이는 그들을 가장 고통스러운 갈등의 핵심으로 되돌려 놓는다. 그는 그녀의 존재 자체가 충분한 선물이라고 속삭이는데 이는 지독하게 낭만적이지만 그녀를 불멸의 존재로 바꾸길 거부하는 논쟁에 다시 불을 붙일 뿐이다. 갑자기 앨리스 컬렌이 생일 선물을 들고 그들 앞에 휙 나타나며 가장 극적인 방식으로 등장한다. 그녀는 벨라가 그날 밤 저택에서 열리는 파티에 그것을 입고 와야 한다고 강권하는데 앨리스의 파티는 언제나 전설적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안다. 제스퍼 또한 그 자리에 있는데 그는 자신의 경이로운 능력으로 주변의 공기에 환희를 불어넣어 벨라가 하루 종일 처음으로 순수한 즐거움을 느끼게 만든다. 그녀는 그가 능력으로 감정을 조작하고 있다고 장난스럽게 쏘아붙이고 그는 그저 유쾌한 미소로 응수할 뿐이다. 이후 수업 시간에 그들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고전 영화를 보는데 이것은 그들의 상황에 더할 나위 없이 완박한 영화 선택이다. 이는 에드워드가 필멸성과 뱀파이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얼마나 지독하게 어려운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계기가 된다. 그는 한때 뱀파이어 세계의 무시무시한 집행자인 볼투리 가문을 도발하여 죽음을 맞이할 생각도 했었다고 털어놓는다. 그는 그녀 없는 세상에서 존재한다는 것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고 고백하는데 이것은 당신이 들어본 말 중 가장 애절하고 낭만적인 선언이다. 그날 저녁 컬렌가에서 그는 볼투리가의 지휘관들인 아로, 카이우스, 마르쿠스와 그들 사이에 서 있는 젊은 칼라일의 그림을 보여준다. 우리는 볼투리가가 활동하는 회상 장면을 보게 되는데 아로가 다른 뱀파이어의 머리를 어깨에서 뽑아버리는 모습은 그야말로 등골을 서늘하게 만든다. 에드워드는 그들의 단 하나의 절대적인 규칙을 설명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인간 세상에 뱀파이어의 존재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벨라는 그가 자살을 고려했다는 사실에 여전히 극도로 불안해하지만 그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녀를 지키겠다고 맹세한다. 그리고 그때 앨리스가 그녀를 아래층으로 이끄는데 그곳에는 수많은 촛불과 꽃으로 장식된 이제껏 본 중 가장 세련되고 호화로운 파티가 펼쳐져 있다. 가족 모두가 모여 진심으로 그녀와 함께 축하하며 심지어 로잘리조차 아름다운 목걸이를 선물한다. 그러다 모든 것을 박살내는 순간이 닥친다. 벨라가 선물을 뜯다가 하찮은 종이 조각에 손을 베이는 것이다. 그녀의 상처에서 풍기는 피냄새가 제스퍼에게 닿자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그의 포식자적 본능이 완전히 그를 집어삼킨다. 에드워드는 그야말로 신과 같은 속도로 움직여 자신의 형제로부터 그녀를 지키기 위해 벨라를 방 반대편으로 세게 밀쳐버린다. 그녀는 유리 테이블 위로 나가떨어지고 이제 그녀의 상처는 훨씬 더 깊어져 상황을 100만 배는 더 악화시킨다. 앨리스가 필사적으로 그를 진정시키려 애쓰는 동안 광분한 제스퍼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에드워드와 칼라일의 합동된 힘이 필요했다. 그녀의 피냄새가 너무나 압도적으로 유혹적이기 때문에 가족 전체가 방을 떠나야만 한다.
칼라일은 초인적인 자제력을 발휘하여 자신의 집무실에서 침착하게 벨라의 팔을 꿰맨다. 그녀는 그에게 어떻게 그런 유혹을 견딜 수 있는지 묻고 그는 수세기에 걸친 연습과 헌신이 필요했다고 설명한다. 그는 자신이 영원한 저주를 받았다고 믿으며 그것이 바로 의사로서 인간을 돕기 위해 그토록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이유라고 고백한다. 이는 벨라에게 에드워드가 왜 그녀를 바꾸는 것을 그토록 완강히 반대하는지에 대한 뼈아픈 통찰을 제공한다. 그는 그녀의 영혼을 저주할까봐 공포에 질려 있는 것이다. 에드워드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숨막히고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차 있다. 벨라는 그를 위로하며 그것이 그의 잘못이 아니었다고 말하려 애쓰지만 그는 완전히 벽을 치고 냉담하게 군다. 그는 명백히 거대하고 압도적인 무언가와 사투를 벌이고 있으며 보는 이의 불안감은 극도로 고조된다. 그녀의 생일을 위해 그녀는 단 한 가지 짧은 키스를 요청하지만 그 입맞춤은 그저 우울과 절망에 깊이 잠겨 있을 뿐이다. 다음 날 학교에서 컬렌 가족 전체가 증발해버렸고 벨라의 심장은 불길함으로 쿵 하고 내려앉는다. 그녀가 집에 돌아왔을 때 에드워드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고 그는 숲속으로 산책을 가자고 제안한다. 바로 이 순간이 우리 모두가 두려워했던 그 순간이며 그들이 내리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이전보다 더욱 무겁게 느껴진다. 그는 아주 치밀하고 냉혹하며 체계적으로 그녀와의 관계를 끝장내 버리는데 자신의 세계에 그녀가 있을 자리는 없다고 잘라 말한다. 그는 자신과 가족이 포크스를 영원히 떠날 것이라고 통보하는데 그것은 그녀가 들어본 말 중 가장 잔인한 선고다. 상황을 더욱 처참하게 만들기로 작정이라도 한 듯 그는 이제 그녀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짓말까지 지어내며 그녀를 기만한다. 그는 그녀에게 무모한 짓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고 그 대가로 다시는 그녀 앞에 나타나지 않겠다고 맹세한다. 그는 그녀의 이마에 마지막으로 싸늘한 입맞춤을 남긴 후 미련 없이 돌아서서 나무들 사이로 사라진다. 그녀는 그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그를 뒤쫓지만 그는 마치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렸다. 그녀는 완전히 길을 잃고 산산조각 난 채로 어두운 숲속을 몇 시간이고 헤매다가 마침내 숲바닥에 무너져 내린다. 그리고 그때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나무들 사이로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검은 늑대가 모습을 드러낸다. 다음 장면에서 우리는 그녀를 발견한 퀼렛 부족의 젊은이 샘 울리가 그녀를 집으로 데려오는 것을 본다. 찰리는 안도감에 휩싸이지만 우리는 벨라의 시선에 깃든 깊고 텅 빈 공허함을 똑똑히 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10월, 11월, 11월이라는 단어가 화면에 떠오르는 가장 가슴 찢어지는 몽타주를 목격한다. 창밖의 계절은 끊임없이 변화하지만 벨라는 그저 그 자리에 미동도 없이 슬픔에 완전히 잠식된 채로 남아있을 뿐이다. 그녀는 결코 보낼 수 없는 이메일을 앨리스에게 쓰며 이유를 어떤 형태로든 연락을 애원한다. 그녀의 밤은 끔찍한 악몽과 비명으로 가득 차고 점심시간에는 이전 모습의 유령처럼 홀로 앉아있다. 찰리는 마침내 한계에 부딪혀 그녀에게 이겨내지 못하면 엄마와 살도록 플로리다로 보내겠다고 최후 통첩을 한다. 절박함에 내몰린 그녀는 친구 제시카와 시내에 나갈 계획이라는 거짓말을 꾸며낸다. 제시카와 함께 나와 그녀가 본 공포영화에 대해 투덜거리고 있을 때 벨라는 오토바이를 탄 위협적인 남자 무리를 발견한다.
이것은 가장 믿을 수 없는 현상을 촉발시키는데 바로 그녀 앞에 안개처럼 희미한 에드워드의 환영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는 그녀에게 계속 걸어가라고 위험에서 벗어나라고 경고하고 그녀는 무모함이 그를 다시 불러낼 수 있는 열쇠임을 깨닫는다. 그녀는 오직 그 스릴을 위해 의도적으로 오토바이족에게 접근하여 생면부지의 남자 오토바이 뒷좌석에 올라탄다. 에드워드의 환영은 그녀가 안전을 약속했다며 멈추라고 계속 간청하지만 그녀는 그에게 아랑곳하지 않는다. 오토바이가 질주할 때의 공포감은 그의 환영을 사라지게 하기에 충분했고 그녀에게는 짜릿한 깨달음만이 남는다. 제시카는 그녀에게 완전히 격분하지만 벨라는 그저 아드레날린으로 전율하며 그것을 짜릿했다고 말할 뿐이다. 다음 날 그녀는 트럭에 낡고 망가진 오토바이 두 대를 싣고 제이콥 블락의 집 앞에 나타난다. 제이콥의 얼굴은 그녀를 보자마자 활짝 피어나고 그는 그녀가 오토바이를 고치는 것을 돕게 되어 뛸 듯이 기뻐한다. 우리는 그들이 함께 자전거를 수리하고 웃으며 점차 우정을 회복하는 흐뭇한 몽타주를 보게 된다. 제이콥은 그녀의 암울한 세계에 한 줄기 빛과 같아서 그는 실질적으로 그녀의 가슴에 뚫린 거대한 구멍을 메워주기 시작한다. 자전거를 시험하러 가는 길에 그들은 부족의 젊은이들 한 무리가 아찔하게 높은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목격한다. 제이콥은 그것이 샘 울리와 그의 괴짜 추종자들이며 자신의 친구 엠브리가 그들과 어울리는 것에 대해 몹시 분개하고 있다고 설명한다. 그들이 마침내 라이딩을 할 외딴 곳에 도착했을 때 벨라는 다시 에드워드의 유령 같은 환영을 보고 그는 계속하지 말라고 애원한다. 그녀는 그를 무시하고 오토바이를 몰아붙이며 너무 빨리 달리다가 결국 통제력을 완전히 상실한다. 그녀는 커브를 놓치고 요란하게 넘어지며 자전거에서 튕겨나가 바위에 머리를 세게 부딪힌다. 제이콥은 그녀 곁으로 달려가고 그녀의 부상을 보자마자 망설임 없이 자신의 셔츠를 찢어 상처를 지혈한다. 며칠 후 벨라와 명백히 그녀에게 반한 마이크 그리고 지독하게 소유욕 강한 제이콥과 함께 지옥처럼 어색한 영화 관람이 이어진다. 마이크는 영화의 잔인한 장면에 속이 뒤집히고 그들이 그를 기다리는 동안 제이콥은 눈에 띄게 이상하게 굴기 시작한다. 그는 펄펄 끓는 듯한 열기를 호소하고 몸이 좋지 않다며 밤의 어둠 속으로 뛰쳐나간다. 그 후 며칠 동안 제이콥은 그녀를 완벽하게 무시하고 전화를 받지 않으며 빌리는 그가 단핵구 중에 갈렸다는 거짓말을 둘러댄다. 거리를 견딜 수 없었던 벨라는 그의 집으로 차를 몰고 가 쏟아지는 빗속에 서 있는 그를 발견한다. 그는 머리를 짧게 자르고 새로운 문신을 한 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고 맹렬한 분노를 뿜어내고 있었죠. 그녀는 그의 뒤 숲속에 있는 샘의 무리를 알아보고 그들이 그에게 해를 끼쳤다고 비난하지만 그는 그들을 감싼다. 그는 이 모든 사태가 그녀가 사랑에 맞지 않는 역겨운 피 빨아먹는 기생충들 때문이라며 분노를 터뜨리는데 이는 벨라의 심장에 비수를 꽂는다. 그는 그녀에게 더 이상 어울릴 수 없으며 거리를 두는 것이 거리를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킬 유일한 방법이라고 으르렁거린다. 다시 한번 심장이 부서진 벨라는 에드워드의 촌으로 향하지만 그곳이 시들고 생명이 사라진 것을 발견하는데 이는 그녀 자신의 마음을 완벽하게 투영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그때 가장 끔찍한 운명의 장난으로 뱀파이어 로랑이 공터의 모습을 드러낸다. 그는 제임스의 복수심에 불타는 짝 빅토리아가 에드워드가 그를 파멸시킨 것에 대한 보복으로 벨라를 사냥하고 있다고 밝힌다. 로랑은 빅토리아가 그녀의 죽음을 극도로 고통스럽게 만들고 싶어하므로 자신이 그녀의 목숨을 신속하게 끊어주는 것이 사실상 자비를 베푸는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가 막 덮치려는 순간 다섯 마리의 거대한 늑대가 숲에서 터져나와 가장 경이로운 힘을 과시하며 그를 추격한다. 늑대 중 하나 적갈색 털을 가진 늑대는 잠시 망설이며 벨라의 눈을 똑바로 응시한 후 추격에 다시 합류한다. 그날 저녁 제이콥이 그녀의 창문에 나타나 필사적으로 단서를 주려 하며 한때 그가 들려주었던 고대 퀼렛 부족의 전설을 상기시킨다. 그녀는 마침내 꿈속에서 모든 조각을 맞힌다. 퀼렛 부족은 늑대의 후손이며 제이콥 또한 그들 중 하나라는 것을. 그녀는 무리와 대면하러 가고 그녀가 그들 중 하나인 폴을 후려치자 그는 그녀의 눈앞에서 거대한 늑대로 폭발하듯 변신한다. 제이콥이 달려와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공중에서 늑대로 변신하며 역사에 남을 늑대들의 격렬한 싸움을 시작한다. 나중에 해변에서 그는 모든 것을 설명한다. 그들은 변신족이며 그들의 유일한 목적은 로랑과 빅토리아 같은 흡혈귀들로부터 인간을 보호하는 것이다. 이제 진실로 무장한 벨라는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무모한 행위인 절벽 다이빙을 감행함으로써 에드워드의 또 다른 환영을 불러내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거대한 절벽에서 소용돌이치는 파도 아래로 몸을 던지고 잠시 동안 그 행위는 순수한 스릴 그 자체다. 하지만 파도가 너무 거세 그녀는 물밑으로 끌려 들어가고 그곳에서 그녀는 어두운 심연에서 자신을 향해 미끄러지듯 다가오는 빅토리아를 언뜻 본다. 그녀가 막 모든 것을 포기하려는 바로 그 순간 제이콥이 숨막히는 용기로 그녀를 물에서 끌어내 구조한다. 그녀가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거실에 서 있는 앨리스를 발견하는데 그녀는 극도의 공포에 질린 표정이다. 앨리스는 벨라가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환영을 보고 그녀가 자살했다고 믿었다고 설명한다. 그들이 대화하는 중에 전화벨이 울리고 제이콥이 전화를 받는데 그는 칼라일이 건 전화라고 단정한다. 전화선 반대편에는 에드워드가 있었는데 그는 로잘리로부터 앨리스의 환영에 대한 소식을 듣고 완전히 이성을 잃은 상태였다. 제이콥은 전화 건 상대에게 찰리가 장례식 준비 중이라고 차갑게 쏘아붙이며 에드워드의 최악의 두려움을 현실로 확인시켜준다. 앨리스는 갑작스럽고 끔찍한 환영을 보고는 에드워드가 스스로의 존재를 끝내기 위해 이탈리아의 볼투리 가문으로 향하고 있다고 선언한다. 그 뒤에 이어지는 것은 앨리스와 벨라가 그를 막기 위해 이탈리아로 날아가는 시간에 쫓기는 필사적이고 목숨을 건 질주다. 에드워드는 붐비는 축제 한복판에서 햇빛 속으로 걸어 들어가 볼투리 가문이 자신을 제거하도록 강요할 계략을 꾸민다. 벨라는 심장이 공포로 미친 듯이 날뛰는 채 붉은 망토의 인파를 헤치고 도시 광장을 가로질러 달려가야만 한다. 그녀는 그가 셔츠 단추를 풀기 시작하는 것을 목격하고는 시계탑이 정오를 알리는 바로 그 찰나 그에게 몸을 던져 아슬아슬하게 그를 구해낸다. 그들은 즉시 무시무시할 정도로 강력한 제인을 포함한 볼투리 경비대에게 붙잡혀 고대의 통치자들 앞에 끌려간다. 지도자인 아론은 벨라에게 완전히 매료되는데 특히 그의 정신을 읽는 능력이 그녀에게는 전혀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을 때 더욱 그렇다.
고통을 유발하는 제인의 능력 또한 벨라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자 아론은 그녀가 너무 큰 위험 요소라 판단하고 처형을 명한다. 에드워드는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싸우지만 순식간에 제압당하고 아론은 그의 머리를 어깨에서 뽑아내려 한다. 벨라는 대신 자신을 죽이라고 절규하고 이 자기 희생적 행동은 앨리스가 미래의 환영으로 개입하게 만든다. 그녀는 아로에게 벨라가 뱀파이어가 될 운명임을 보여주어 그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그들의 석방을 확보한다. 포크스로 돌아와 컬렌 가문은 벨라의 운명에 대해 투표하는데 주저하는 로잘리를 제외한 모두가 그녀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는데 찬성한다. 하지만 에드워드는 그녀가 인간으로 남아달라고 마지막으로 필사적인 애원을 하지만 그녀의 결심은 확고부동하다. 이 결정은 제이콥을 격분시키는데 그는 그들이 인간을 물면 부족과의 조약이 깨지고 그것은 곧 전생을 의미할 것이라고 상기시킨다. 벨라는 그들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고 그녀나 가슴 아프게도 제이콥에게 자신은 언제나 에드워드를 선택할 것이라고 통보한다. 제이콥이 떠난 후 에드워드는 직접 그녀를 바꿔주는 데 동의하지만 오직 하나의 완전히 숨막히는 조건 하에서만이다. 그는 그녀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그녀가 단 한 번도 결코 들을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바로 그 질문을 던진다. 나와 결혼해줘, 벨라.